화려한날들2화 리뷰. 화려한날들2화는 가족 내 세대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회차였습니다. 지혁과 아버지 상철 사이의 긴장감이 팽팽하게 흐르는 가운데 각 인물들의 속마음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지혁은 가족 모임에서 다시 한번 독립에 대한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상철의 반대는 상당히 강했죠. 33년간 회사에 다니며 가족을 책임져온 아버지 입장에서는 장남이 갑작스럽게 독립을 선언하는 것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지혁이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해달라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완전히 대립각을 세우기보다는 잠시 한 발 물러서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런 미묘한 줄다리기가 앞으로의 갈등을 예고하는 것 같았습니다. 반면 은호의 가족은 훨씬 따뜻한 일상을 보여줬어요. 늦은 시간까지 달을 바라보며 가족을 챙기는 어머니 정순이의 모습에서 현실적이면서도 진한 가족애가 느껴졌습니다. 은호네 가족이 보여주는 소소하지만 따뜻한 일상들이 지역 내 가족의 팽팽한 긴장감과 대조를 이뤘어요. 그런 가운데 은호는 지혁 일행을 우연히 도와주게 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갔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만남 이상의 의미가 있어 보였어요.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박성재와 지혁의 관계도 흥미로웠습니다. 과거 지혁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막걸리를 나누는 장면에서 두 사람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박성재도 나름의 고민이 있는 듯 했습니다. 어떤 상황 때문에 계획을 취소하고 미루게 된 모습에서 그의 복잡한 심정이 엿보였거든요. 이화는 대립과 화합 그리고 각자의 고민과 감정들이 교차하면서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특히 은호의 세심한 관찰력과 지혁에 대한 관심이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해지는 대목이었어요. 전체적으로 이화는 각 인물들의 성격과 상황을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면서 앞으로 벌어질 갈등과 로맨스의 토대를 단단히 다진 회차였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